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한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평가인증에서 연암대학교가 완전 인증대학으로 선정됐다고 구일 밝혔습니다. 이번 인증 획득으로 이천이십일 년 최초 인증에 이어 삼 회 연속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인증대학으로 선정됐으며 삼 년간 안정적으로 동물보건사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엘지가 설립하고 엘지가 지원하는 차세대 농업선도대학 연암대학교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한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평가인증에서 완전 인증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최초 인증에 이어 삼 회 연속으로 선정된 것인데요. 이번 인증 획득으로 연암대학교는 삼 년간 안정적으로 동물보건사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동물보건사는 동물병원에서 수의사의 지도 아래 동물의 간호 또는 진료보조 업무 등의 전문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동물보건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평가인증을 받은 학교 등을 졸업한 뒤 국가자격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연암대학교는 동물보건사를 양성하기 위해 현장 실무를 습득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이천이십일 년 선제적으로 동물보건실습센터와 동물재활지원센터를 설립했습니다. 동물병원에서 실제 사용되는 각종 시설과 장비 등을 그대로 구현한 동물보건실습센터를 비롯해 수중치료를 위한 반려동물 수영장, 대형견용 수중 런닝머신, 체열 분석기, 초음파 치료기기, 보행검사 시스템, 랜드 트레이드밀 등 국내외 최첨단 반려동물 재활치료 및 재활 피트니스 장비를 도입한 동물재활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의사 면허를 보유한 네 명의 전임교원을 채용하는 등 반려동물 간호와 재활치료 교육 분야를 선도하기 위해 선제적인 실습시설의 투자와 과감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연암대학교 동물보건학과에서는 동물보건사 국가자격증 일 회 시험, 이 회 시험 응시를 했고요. 동물보건사 평가인증 양성기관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올해 삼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동물보건학과 학생들 졸업 예정자는 육십일 명입니다만은 이 중에서 오십오 명의 학생들이 동물보건사 국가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상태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날 시험일인데 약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이 시간에서 저희 기숙사에 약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입사를 했습니다. 바로 합숙 캠프를 하기 위해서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여 명은 온라인으로 접속을 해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완전 인증을 받음으로써 학생들이 그냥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 그리고 연속성 있는 대학이 되었다라는 부분이 연암대학교의 큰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암대학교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에 예정된 제삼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을 대비하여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간 교내에서 동물보건사 합숙 캠프를 진행합니다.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을 준비하는 재학생의 경우 합숙에 필요한 식비와 기숙사 비용을 무료로 제공하며 특강 내용을 학습관리 시스템에 업로드하여 언제든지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폭적인 지원으로 연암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제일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에서 마흔한 명, 이천이십삼 년 제이 회 동물보건사 자격시험에서 마흔네 명의 합격생을 배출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동물보건사 저변 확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월에 인증을 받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어, 일단 저희 학교 선배분들 중에서 어, 합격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열심히 공부하면은 어, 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번 캠프에서 저희 학교가 어, 기숙사비나 식비나 아니면 야식 같은 그런 간식 같은 것들을 많이 지원해주고 있어서 든든하다고 생각하고 힘입어 어, 꼭 동물보건사 자격증 따고 싶습니다.
이번 동물보건사 양성기관 평가 인증을 통해 연암대학교는 지속적으로 동물보건사 양성을 위한 최상의 교육과정을 제공할 것이라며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 학생들이 동물보건사 국가 자격을 취득하고 동물보건 분야 전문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연암대학교 김예인이었습니다.